안녕하세요, 최정상입니다. 저는 지금 비오는 원적산 헬기장에 나와 있거든요. 우중 백패킹 필수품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. 지금은 비가 좀 그쳤는데요. 우중 백패킹 필수품 첫 번째는 우산입니다. 이 가벼운 하이킹 우산들이 있어요. 물론 산에 갈 때는 비옷도 당연히 챙겨 와야 되겠지만 여름엔 덥잖아요. 비옷 입으면 너무 덥고, 그리고 고어텍스 자켓을 입어도 사실 고어텍스가 아무리 투습이 된다고 해도 여름에 저희가 막 산에 올라가면서 흘리는 땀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니거든요. 그래서 결국 안에가 다 젖게 돼 있어요. 그러면은 사실 고어텍스 자켓을 입으나 마나한 상황이 되거든요. 어차피 안 입어도 젖으니까. 그럴 때는 이 우산이 최고입니다. 이건 이제 헬리녹스에서 나온 우산 원인데요. 무게가 엄청 가벼워요. 가볍고 이 디에이씨 포를 사용해서 튼튼해서 정말 너무 막 암릉지대나 산이 엄청 험하거나 뭐 나무가 엄청 우거져 있다 이러지 않으면 우산이 무조건 비옷보다 낫습니다. 우중 백패킹 필수품 두 번째는 고어텍스 자켓입니다. <laughs> 아까 제가 방금 우산이 좋다 그랬는데 자켓은 왜 필요하냐? 비가 많이 올 때는 우산이 괜찮은데 바람이 많이 불면 우산을 펼 수가 없어요. 이 사람이 물에 젖으면 아무리 여름이라 그래도 저체온증이 걸릴 수가 있거든요. 몸의 중심 온도를 유지하는 게 엄청 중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고어텍스 자켓만한 게 없습니다. 뭐 물론 일반 비옷도 괜찮은데 그래서 이렇게 후드가 크고 방수가 잘 되는 고어텍스 자켓이 꼭 필요합니다. 저는 이거는 뭐 비가 오지 않을 때도 항상 가지고 다니거든요. 그냥 바람막이로 쓸 수도 있고, 비 오면 비옷 대용으로 쓸 수도 있고, 여름뿐만 아니라 겨울에도 패딩 위에 입고 여러 가지 용도가 많기 때문에 고어텍스 자켓은 진짜 꼭 가지고 다니셔야 됩니다. 갑자기 비가 많이 와서 텐트 안으로 들어왔어요. 어, 우중 백패킹 필수품 세 번째는 다운 아닌 패딩입니다. 보통 이런 경량 패딩이나 패딩들은 뭐 구스 다운이나 덕 다운 같은 게 들었잖아요. 그런데 그런 다운들은 물에 젖으면 부피가 쪼그라들어서 보온 기능을 전혀 못하거든요. 그런데 산 위에서는 아무리 우산이 있고 고어텍스 자켓이 있어도 혹시나 몸이 젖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런데 그런 다운 자켓을 입고 있으면 전혀 보온이 안 돼서 또 저체온증에 걸릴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뭐 프리마 로프트나 무슨 신슐레이트 이런 것들이 있어요. 이런 건 이제 다운이 아니고 합성 섬유로 된 패딩인데 이런 패딩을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. 그래서 혹시나 몸이 물에 젖었을 때도 이 보온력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심지어 다운 자켓보다 이런 애들은 훨씬 싸요. 저도 이 패딩 콜핑에서 오만 원인가 주고 샀거든요. 그냥 이마트에서. 그래서 다운이 아니고 그 합성 섬유로 된 충전재가 들어있는 패딩을 꼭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. 우중 백패킹 필수품 네 번째는 방수 안 되는 등산화입니다. 아니, 비가 오는데 왜 방수가 안 되는 등산화를 신으라고 하느냐. 사실 저는 그 겨울을 제외한 삼 계절에는 트레일 러닝화를 신는 걸 좋아하는데 겨울에는 방수되는 등산화가 꼭 필요해요. 근데 겨울에는 눈이 오겠죠, 비가 아니라. 그래서 여름에는 방수가 안 되는 등산화나 아니면 트레일 러닝화를 신고 갑니다. 제가 오늘 신고 온 이 아디다스 테렉스 프리하이커도 그 지티엑스 모델이 있고, 그러니까 고어텍스 모델이 있고 일반 모델이 있어요. 근데 제가 고어텍스 모델이 아니라 일반 모델을 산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고어텍스가 아무리 투습력이 뛰어나다고 해도 여름에 발에서 나는 땀을 다 내보낼 수가 없어요, 절대. 그래서 결국 한 시간 두 시간 걷다 보면은 발이 물에 젖게 됩니다. 그리고 방수가 되는 등산화라고 할지라도 신발에는 엄청 큰 구멍이 하나 있단 말이에요. 저희 발이 들어가는 구멍이 엄청 큰 게 하나 있어요. 그래서 아무리 뭐 방수 바지를 입고 뭐 스패츠를 하고 해도 결국에는 신발에 물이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. 그런데 이 물이 들어간 다음이 문제예요. 고어텍스 등산화들은 물이 절대 안 빠져나가거든요. 그래서 이래도 젖고 저래도 젖을 거면 방수 안 되는 등산화가 훨씬 낫습니다. 그냥 젖은 다음에 방수 안 되는 애들은 그나마 조금이라도 말릴 수 있거든요. 그런데 고어텍스로 된 애들은 절대 말릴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우중 백패킹 필수품 네 번째는 방수 안 되는 등산화입니다. 필수품 다섯 번째는 가벼운 슬리퍼입니다. 이제 방수 안 되는 등산화를 신고 걸어오면, 아니면 방수가 되는 등산화라도 신고 걸어오면 발이 다 젖게 돼 있어요. 어, 제가 예전에 슬리퍼를 안 들고 이제 백패킹을 온 적이 있는데 텐트를 치고 안에 들어가서 발도 닦고 다 했는데 젖은 신발을 다시 신기가 싫어요. 그래서 밖에 나갈 수가 없어요, 텐트 밖에. 텐트에 하루 종일 갇혀 있다가 돌아온 적이 있는데, 비가 올 것 같으면 비가 오거나 아니면 발이 젖을 것 같다, 뭐 계곡 백패킹을 해야 된다 이러면은 무조건 가벼운 슬리퍼를 저는 가져오거든요. 어, 텐트에 들어왔다 나갔다 할 때마다 젖은 신발을 신는다는 건 너무 힘들어요. 저희 발은 금방 마르잖아요. 그래서 가벼운 슬리퍼를 꼭 가져옵니다. 이렇게 우중 백패킹 필수품 다섯 가지 알아봤고요. 지금 비가 조금 덜 와요. 그래서 빨리 이 텐트를 철수하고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우중 백패킹이 좋긴 하지만 그래도 비가 조금 덜 오는 게 아무래도 낫죠. 저는 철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에 다른 백패킹 영상으로 오겠습니다. 안녕.